북한 해커 부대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정권 유지 수단이 되고 있고 북한 정권의 핵 개발 자금뿐만 아니라 경제까지 뒷받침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비즈니스위크가 보도했습니다. 또 미국의 사이버 보안 인프라 보안국 씨아이에스에이에 따르면 전 세계 모든 은행이 북한의 사이버 공격 대상이 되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북한은 강대국의 국방기밀을 훔치고 랜섬웨어로 자금을 빼내고 가상화폐를 가로채거나 범죄 수익을 가상화폐로 세탁하는 등 온갖 사이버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고 블룸버그는 보도했습니다. 제약사 화이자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백신 데이터까지 빼내려 했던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미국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조사 결과를 인용해 김정은 정권이 사이버 범죄로 취득한 부정수익은 이미 이십삼억 달러, 약 이조 칠천억 원에 이른다고 추산했습니다. 또 미국 국가정보국 디엔아이 이 기밀 보고서에서 해킹 수익은 특히 북한의 최우선 순위 정책, 즉 핵미사일 개발의 자금줄로 사용되는 것으로 봤다는 분석도 전했습니다. 아울러 북한은 일시적, 제한적으로나마 미국의 핵심 인프라 시설과 기업의 네트워크를 붕괴시킬 수 있는 정도의 사이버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도 함께 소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블룸버그는 한국은행 자료를 인용, 이천이십 년 북한의 사이버 범죄 수익이 북한 전체 경제 규모의 팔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